자, 첫 번째 무역관리의 의의와 수단입니다. 무역관리의 의의와 수단. 예. 자, 그래서 이제 무역관리가 무엇인가 한번 볼 거고요. 또 이제 목적도 한번은 살펴봐야겠죠. 자, 그리고 이제 무역관리의 수단이 여러 개가 있는데 뭐 가장 대표적인 것은 뭐 법규입니다. 그래서 이제 법규를 통한 무역관리 한번 볼 것이고요. 또 이제 기타 무역관리 수단, 예, 기타 무역관리 수단에는 어떤 것이 있는가? 자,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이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무역관리라는 것이 무엇인가? 자, 이 부분을 한번 살펴볼까요? 무역관리. 뭐 의미적으로 보면은 어렵진 않아요. 무역이라는 것을 관리하는 것다. 자, 그런데 이제 요 무역관리에는 많은 내용을 내포하고 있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거래 당사자가 국제 규범에 따라 자유롭게 체결한 수출입 계약을 이행할 때 국가에서 무역 정책에 따라 사전 사후적으로 무역 거래를 관리 또는 통제하는 것이다. 그럼 여러분들 누가 하는 겁니까? 국가가 하는 거예요. 국가가 하는 겁니다. 예. 거래 당사자가 국제 규범에 따라 자유롭게 체결한 수출입 계약을 이행을 할 때 국가에서 사전 사후적으로 관리하거나 통제하는 것. 자, 요게 여러분들 무역 관리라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국가가 넓은 의미에서 무역을 관리해주고 통제해주는 것, 이렇게 지칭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왜 할까요? 무역 관리하는 목적 왜 할까요? 이거 살펴봐야 됩니다. 자, 국가가 무역거래에 개입하여 법과 제도를 통해 이들의 절차를 철저히 준수하도록 합니다. 어떻게 해요? 통제하고 관리를 해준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러한 무역관리의 근본적인 목적, 결과적으로는 국민경제의 발전에 이바지하고자 하는 것. 다른 거 없어요. 여러분들 간단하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국가가 왜 무역관리를 해주느냐? 기업이 더 수출을 잘하고 무역을 많이 해서 비용을, 즉 이익을 많이 챙기는 것. 기업이 이익을 많이 챙기면 국가도 좋죠. 외화를 벌어들이니까. 외화를 벌어들이면 어떻습니까? 결과적으로 국민의 후생 수준을 높일 수 있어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국민경제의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겠죠. 그래서 누가? 국가가 해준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게 무역관리예요.
자, 그러면 무역관리의 수단에는 무역법규를 통한 관리가 있고 또 기타 많은 방법을 통한 수단이 있는데, 자, 첫 번째 무역법규를 통한 관리. 자, 일반적으로 한 국가가 무역을 관리하는 수단에는 크게 뭐가 있습니까? 자, 우리 요거 기억해 줘야 돼요. 대무역법, 외국환 거래법, 그리고 관세법. 자, 뒤에 특별법은 놔두고 요 세 개만 보겠습니다. 대무역법, 외국환거래법, 관세법. 자, 이 세 개를 칭해서 저희가 무역의 3대 법규라고 합니다. 뭐의 3대 법규요? 무역의 3대 법규예요. 이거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대무역법 가장 기본법입니다. 자, 외국환거래법 대금 결제와 관계 있는 것이고요. 관세법 물품의 이동하고 관련 있는 것, 외국에 나가고 외국에서 들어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무역 법규를 통한 관리, 이게 첫 번째. 자, 두 번째는 기타 무역 관리 수단이 있습니다. 기타 무역이에요. 법규가 가장 대표적인 거고, 기타 무역 관리는 법규를 제외한 것들을 의미합니다. 자, 인허가라는 것이 있고 면허, 승인, 인증제도, 그리고 행정지도라는 게 있어요. 자, 이 중에서